여기 있으면 들려요. 이 거실에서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 집이 야 어떤 때는 약간 흔들리는 좀 진동이 있어요. 딱 딱 딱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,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고요.
이렇게 사람이 두드리는 것처럼?
뭐 어떤 때 또 막 이런 식으로도 나고 조용할 때 막 그런 소리가 들릴 때 한번 나와본 적도 있어요. 뒤에서 그러니까 앞에서 그러면은 또 이렇게 누구라도 눈에 잘 띄잖아요. 근데 뒤에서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띄고 하니까.
잘 들어주세요.
사람이 그러는 것 같아.
사람이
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그 시간만 또 그때만 그래, 그지? 또 <laughs> 내가 소름이 치니 봐.
아유 모르고 또 이 도깨비인가 나도 모르겠네.
누가 심청 부리는 거 아닐까?
심술 부리는 사람 없어 형님.
아침만 그것도 가기 또 큰일이지.
그럼 여기 심술 안 부리고 뭐 없어지도 안 하고 좋은 동네 아니야?
뭐지 그게 기생충 영화 봤잖아요.
예.
있을 수 있는 얘기 아니에요? 그 집안에 내부에 문제가 있다든지 내부에 뭐가 들었다든지.
딱따구리는 여러 종이 있는데 그 정확한 종명은 큰 오색 딱따구리. 또 내년에 번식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확보를 위해서 어, 하는 행동입니다. 처음에는 여기를 뚫을까 저기를 뚫을까 이제 이렇게 간을 보는 거죠. 여기가 저기가 저걸 가다가 벽면이라든지 그 지금 기둥이 매끈하잖아요. 이런 곳은 천정이 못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일정한 높이, 그리고 자기가 사는 지역의 내부에 그 안에 있는 어떤 건물, 응? 또는 전못대 이런 곳을 선호하죠. 최종적으로 가장 자기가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곳을 택해서 굴을 뚫, 뚫게 되는 것입니다. 주변 환경을 갑자기 변화를 주면 경계를 합니다. 일단.